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이렇게 목소리만 들려드리는 영상을 몇 번 올려봤는데요. 그래도 찾아와 주시고 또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일하고 오면요, 흐트러진 머리 다시 정돈하고 또 지워진 얼굴 다시 화장하고 옷을 갈아입는 그런 시간에 어떤 내용을 또 올려드릴까 고민하는 시간을 더 늘렸고요. 덕분에 이렇게 저는 예전보다는 조금 편하게 이렇게 유튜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댓글을 지금까지는 계속 달아드렸었어요. 한 만 삼 년 동안요. 누군가 나에게 어떤 말을 했을 때 나도 거기에 꼭 대답을 해야 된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다 댓글을 써드렸는데요. 이제는 좋아요만 눌러드리고 아니면 어떤 질문에 대해서는 또 답을 해드리고 또 답이 필요할 때는 또 댓글을 써드리고 이런 식으로 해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좀 편해졌습니다. 제가 댓글은 다 읽어보고 있으니까 어, 서운해하지 마시고 그 시간만큼 저는 더 영상을 생각하고 또 제 일에 또 제 생활에 이렇게 더 시간을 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TQQQ를 투자를 하면서요, 제가 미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드는 생각이요. 아, 미국은 참 합리적이구나. 미국이라는 나라는 참 정직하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저는 계속 마이너스가 되고 있지만 앞으로 정말 몇 년이고 믿고 이렇게 투자를 해도 되겠구나라는 그런 믿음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TQQQ 레버리지 상품은요, 상승할 때 너무너무 좋죠. 세 배씩 올라가니까요. 그런데 어떤 긴 하락장이거나 그럴 때는 꼭 추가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추가 매수 없이도 그냥 기다려도 되는 그런 상황도 됐었잖아요. 그 부분만 지켜나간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돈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졌었고 함께 오랫동안 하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 시간이나 체력적으로 조금 한계를 느끼면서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을 하다가 이제 얼굴 없는 영상을 생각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계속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덕분에 저는 근처에 사시는 저희 팔십이 세 되신 친정엄마를 잘 돌봐드릴 수 있어요. 퇴근하고 오면 엄마 집에 가서 또 화장실 청소도 해드리고 설거지도 해드리고 이제 식사 어떻게 하시는지 보고요. 또 저희 가정 또 저녁 식사 준비하고 또 저희 큰딸이 유기견을 키웠었거든요. 근데 또 파양된 강아지를 키우면서 두 마리 키우는 게 너무 힘들어 보여서 그 유기됐던 강아지는 또 집으로 데려왔어요. 그래서 그 강아지 또 산책도 시켜야 되고 또 일들이 좀 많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무래도 체력이나 시간의 한계가 있어서 좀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이렇게 진행을 해나가니까 아, 버틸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한다면 많은 분들 정말 크게 웃는 날 함께 맞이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요즘에 읽고 있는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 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게을러진 정신 또한 체력으로 개선할 수 있다. 무엇이든 몸이 뒷받침되어야 도전하고 시도할 수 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는 체력의 한계에 부딪히지 않았는지도 함께 살펴야 한다. 머릿속 모든 생각들이 비관적으로 흐른다면 유산소 운동을 해보자. 긍정적인 마음의 힘이 다시 솟아오를 것이다. 몸과 마음을 함께 돌봐야 나에게도 남에게도 정성을 다할 수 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여유가 있을 때 남에게도 더 관대할 수 있죠. 그런데 그런 여유라는 것이 어떤 시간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체력인 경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부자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진행해 나가는 거, 이것도 체력이 굉장히 필요했고요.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삶, 당연히 체력이 필요하고 또 친정엄마 돌봐드리는 일도 굉장히 체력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고 식단 관리도 열심히 하면서 체중 늘지 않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체중이 늘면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오늘도 정말 정말 애쓰셨고요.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드리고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